통영 벽방초등학교의 2021학년도 1학기는 꽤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경남교육청의 온누리 배움 프로그램에 참여해 말레이시아에 있는 친구들과 기후위기 대응에 대한 공부를 함께 할 수 있었던 덕분입니다. 온누리 배움 프로그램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워진 학교 간 국제교류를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한 온라인 프로그램입니다. 도내 14개 학교와 중국, 일본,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대만 등 5개국 학교가 공통 관심사를 바탕으로 함께 프로젝트 학습을 진행하는 것인데요. 온라인 게시판을 통한 자유로운 의견 교류부터 실시간 원격 화상회의까지 알찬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통영 벽방초등학교 환경동아리 GCO는 온누리 배움 프로그램으로 말레이시아 친구들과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실시간 화상회의 프로그램으로 만나 기후위기 대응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던 지난 7월 1학기 마지막 수업을 위해 벽방초등학교 환경동아리 GCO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수업이 진행되는 곳은 늘벗 도서관입니다. 친환경적으로 리모델링한 이곳은 교사들이 직접 망치질을 해서 야외 데크까지 함께 만든 의미 있는 장소이기도 한데요. 벽방초등학교를 대표하는 친환경적 공간인 늘벗 도서관 외에도 다양한 화초와 채소가 자라는 화단과 텃밭, 학교 곳곳의 공간을 활용해 누구나 편히 쉬며 환경 문제에 관한 책을 읽을 수 있는 과학실 앞 의자, 학생들이 직접 만든 기후위기 대응 관련 포스터 등 평소에도 기후위기와 환경에 대한 관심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국제교육 교류 프로그램을 위해서는 준비할 것들이 꽤 많습니다. 우선 말레이시아 친구들과는 영어로 대화를 하는 만큼 자신이 발표할 내용을 미리 정리하고 연습하는 것부터 수업의 즐거움을 더할 퀴즈까지 꼼꼼한 준비가 필요한데요. 그래도 아이들에겐 이 모든 과정이 그저 즐겁고 재미있기만 합니다.
평소보다 더 열심히 책도 읽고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좋은 아이디어는 없는지 고민하는 시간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차곡차곡 환경의 소중함에 대한 깨달음으로 쌓이고 있습니다. 이번 수업은 지구촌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저마다 평소 실천하고 있는 것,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재활용품 분리수거나 급식 잔반 줄이기, 에너지 절약 등 나이나 국적을 넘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너무 긴장을 해서 기억이 안 나와요.
저희가 발표한 내용으로서는 이상기후에 대한 대치법이랄까요? 그런 종류로 많이 설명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전통 음식, 전통 옷 같은 것을 많이 하였으니 서로에 대해 인사차, 이름 같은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이제 말레이시아의 환경교육이라고 하면 되게 다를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고 우리 이제 지구촌에서 공동으로 SDGs라는 지속가능 개발 목표를 2030년까지 함께 하기로 한 것에 의거해서 똑같이 해양 환경, 기후위기 대응, 플라스틱 줄이기 이런 교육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봤습니다. 저희와 크게 차이가 없었고 오히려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영어라는 언어 때문에 사실 어려움이 많았을 텐데 그래도 학생들이 다른 나라와 친구들하고 환경 문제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얘기하면서 아까 기억한 것처럼 그 나라에도 똑같은 환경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과 함께 대응하면 조금 더 재밌고 즐거울 수 있다는 내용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환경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기후위기에 적극 대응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건 특정한 누군가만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이 아닙니다. 지구에서 살고 있는 모두에게 해당하는 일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